윤 전 대통령 배우자의 특검 출석이 2주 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특검이 소위 김건희 일가의 집사로 불리는 김혜성 씨와 계좌관리인 이종호 씨 등 주변 인물에 대한 수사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종호 씨와 함께 집사 김혜성 씨의 부인을 불러 조사했는데요. 김지성 기자의 보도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집사로 알려진 김혜성 씨의 아내 정모 씨가 마스크를 눌러쓴 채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김혜성 씨 지금 어디 있나요? 차명법인 통해서 46억 챙긴 거 맞는지.
김혜성 씨가 설립에 관여한 렌터카 업체 IMS 모빌리티는 윤석열 정부 출범 이듬해인 2023년 사모펀드를 통해 여러 기업에서 184억 원을 투자받았습니다. 이 가운데 46억 원은 이노베스트 코리아라는 회사가 가진 IMS 모빌리티 주식을 사들이는 데 쓰였습니다. 김 씨의 아내 정 씨는 이노베스트 코리아의 유일한 사내 이사입니다. 이 때문에 김 씨가 차명회사를 통해 투자금의 4분의 1인 46억 원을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김 씨는 지난 4월 차명회사를 통해 투자금의 4분의 1인 46억 원을 받았다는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김 씨는 지난 4월 베트남으로 출국해 귀국하지 않고 있습니다. 특검은 아내 정 씨를 상대로 남편의 행방을 묻는 한편 46억 원의 성격도 조사하고 있습니다. IMS 모빌리티에 투자한 업체들도 계속해서 조사를 받았습니다. 카카오 모빌리티와 키움증권 경영진에 이어 오늘은 신한은행과 경남스틸 등의 관계자도 출석했습니다.
투자 배경에 김건희 여사 있었을까요?
해외 출장을 이유로 소환에 불응했던 HS효성 조현상 부회장은 다음 달 1일 출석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특검은 김 여사의 또 다른 측근 이종호 전 블랙펄 인베스트 대표도 다시 불러 도이치모터스 공범 이정필 씨 집행유예 로비 의혹에 대해 캐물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특검이 확보한 증거도 있습니다. 나토 행사에서 착용했던 그라프 목걸이와 샤넬백의 영수증을 찾은 겁니다. 나토 행사에 동행했던 대통령실 행정관도 불러서 조사했습니다. 특검이 김건희 여사의 주변을 파고들자 협조하겠다던 김 여사의 입장은 미묘하게 바뀌었습니다.
김건희 씨에 대한 소환 통지서를 수령한 변호인으로부터 특검에 방문하여 조사 방식 등을 협의하고 싶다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특검은 별도의 협의는 불필요하고 통지된 일자에 출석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뜻을 전달하였습니다.
조사 방식을 협의하겠다는 건 또 다른 특혜를 요구하는 걸로 보이는데 특검은 협의는 필요 없다며 딱 잘랐습니다.
건강상의 문제를 내세우며 특검의 소환 조사와 법원의 형사재판에 모두 출석하지 않았던 윤석열 전 대통령. 지난 18일 구속적부심 출석을 제외하곤 서울구치소 밖을 나서지 않고 있는데 윤 전 대통령의 구치소 내 근황 일부가 파악됐습니다.
조국혁신당 박은정 의원실을 통해 확보한 자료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구속영장이 발부된 10일 새벽 2시 이후 11일까지 단 이틀간 5차례 변호인을 접견했습니다. 미결수 수용자들의 경우 오전 9시부터 저녁 6시까지 시간에 구애 없이 변호인을 접견할 수 있어 윤 전 대통령이 일과 시간 상당수를 냉방시설이 갖춰진 변호인 접견실에서 보낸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 윤 전 대통령은 이후 18일까지도 11차례나 변호인을 접견했습니다. 접견이 제한됐을 것으로 보이는 주말을 제외하면 하루 평균 2회 이상인 셈입니다. 반면 구속 이후 변호인과 16차례 접견하는 동안 일반 접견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부정선거론을 주장하는 모스탄 씨를 제외하고는 일반 접견 신청 자체가 없던 것으로 전해지는데 김건희 여사를 포함한 가족 접견 또한 없었다는 의미로도 해석됩니다. 특검은 지난 16일 윤 전 대통령을 상대로 접견 금지 조치를 취했지만 가족과 변호인 접견은 금지 대상에서 제외한 바 있습니다. 지난 1월 참모진과 국민의힘 의원들이 줄줄이 면회를 신청해 윤 전 대통령을 만났던 것과는 대비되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윤 전 대통령은 이 같은 고립무원의 상황 속에서도 탄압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입장을 밝히는 등 성찰의 태도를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김건희 여사에게 출석을 요구한 날짜는 다음 달 6일. 김 여사 측은 해당 날짜에 김 여사의 병원 진료가 예정돼 있지만 특검 조사에 나가기로 결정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면서 김 여사 측은 오늘 특검에 조사 시간을 적절히 제한해달라는 의견서를 보냈습니다. 김 여사의 건강이 좋지 않아 장시간 조사받기가 어렵다는 취지입니다. 특검법상 수사 대상은 도이치모터스와 삼부토건 주가 조작 의혹, 건진법사 게이트, 명태균 게이트 등 모두 16가지인데 김 여사 측은 혐의별로 나눠 조사하고 오후 6시 전에 조사를 마쳐달라. 또 각 조사 사이에 최소 3, 4일간의 휴식 일정을 보장해달라. 이후 소환 일정을 미리 통지해주면 그에 따르겠다는 입장을 의견서에 담았습니다. 조사에 협조하는 대신 여러 가지 조건을 내건 겁니다. 아직 의견서가 도착하기 전이지만 특검은 기본적으로 협의할 게 없다는 입장입니다. 앞서 조사 방식을 협의하자는 김 여사 측의 방문 요청도 거절했습니다.
특검은 별도의 협의는 불필요하고 통지된 일자에 출석하는 것으로 충분하다는 뜻을 전달하였습니다.
특검팀은 윤석열 전 대통령에게도 오는 29일 출석하라고 통보한 상태인데 아직 어떤 답도 듣지 못하고 있습니다. 윤 전 대통령은 내란 특검에 이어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의 출석 요구에도 건강상의 이유를 들어 응하지 않겠다는 입장으로 알려졌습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3특검 출범 이후 윤석열 전 대통령은 본인의 입장을 공개적으로 직접 밝힌 적은 없었습니다.
두 번째 구속심사 받으셨는데 심경 어떠신가요?
그런데 어제 돌연 두 쪽짜리 옥중 입장문을 냈습니다. 페이스북에도 올렸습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한다는 글을 올린 뒤 거의 두 달 만입니다. 입장문에선 자유민주주의와 헌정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했다는 궤변을 되풀이했습니다. 자신이 부당한 탄압을 당하고 있다며 따옴표까지 달고 밑줄까지 그어가며 말도 안 되는 정치적 탄압은 저 하나로 족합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이 윤 전 대통령은 물론 김건희 여사에게도 출석을 통보하자 몇 시간 만에 이 같은 입장문을 배포한 겁니다. 특검은 윤 전 대통령에게는 다음 주인 29일, 김 여사에게는 그 다음 주인 8월 6일에 출석하라고 요청했습니다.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사건, 통일교와 건진법사 게이트, 명태균 공천 개입 의혹 등으로 배우자 김건희 씨에 대한 특검의 수사망이 조여오자 정치적 대응에 나선 것으로 보입니다. 입장문에서 윤 전 대통령은 정당한 명령을 따랐던 많은 군인과 공직자들이 고초를 겪고 있다고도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윤 전 대통령은 자신의 혐의를 부인하기 위해 부하들에게 책임을 돌리는 듯한 발언을 여러 차례 한 적이 있습니다.
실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는데 뭐 지시를 했니, 지시를 받았니, 뭐 마치 어떤 호수 위에 떠 있는 달 그림자 같은 거를 쫓아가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요.
이 윤석열 뭐 메시지로 페북 메시지라고 올린 게 윤석열의 메시지일까? 과연?
아, 네.
다른 사람의 메시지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윤석열이 어쨌든 지금 감옥 안에 있는데 본인이 핸드폰 쓸 수도 없는 환경이잖아요. 그럼 모르겠어요. 변호사가 가서 윤석열이 말하는 걸 이렇게 적어가지고 그 핸드폰 쓸 수 있는 사람한테 이렇게 줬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 윤석열 메시지가 딱 보는 순간 아니라고 느껴졌습니다. 이거는 지금 아크로비스타나 코바나 콘텐츠에서 숨어있는 그분의 메시지 같다는 생각이 딱 들었습니다. 네. 그분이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은 이미 이 관심의 대상이 아니에요.
네.
이 김건희한테는 윤석열은 이미 떠난 지 오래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영치금 네.
지금 국면에서 SNS 메시지로 나를 위해서 한번 해라 뭐 이런 정도.
네. 예. 그러니까
그것도 네가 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할게. 뭐.
아니, 허락받은 것 같진 않고 알아서 했겠죠.
네네. 아, 처분 대상.
지금
<laughs>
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김건희 씨가 본인이 어떤 형식으로든 자기가 쓴 메시지라고 봐요.
음.
뭐 물론 맞춤법이나 이런 걸 보면 김건희가 직접 썼기보다는 이런 취지로 써달라고 해서 누군가 써준 것 같긴 합니다만, 왜냐하면 지금은 김건희는 계속 이렇게 띄어쓰기도 잘 못하고 점 이상하게 찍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네네. 아, 김건희는 맞춤법도 잘 모르는군요. 박사인데, 네.
문자
박사 아닙니다. 이제.
네네.
보면요.
아, 이제 아니군요.
예, 예.
예, 박사입니다.
전 박사.
전 박사.
전 박사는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그냥
파면된 박사죠. 파면된 박사.
파박사?
네, 파면된 박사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뭐 들려오는 얘기 등등을 종합해 보면 이미 윤석열과 멀어지기로 작정을 했다고 해요.
네.
김건희 씨는. 그래서 지금 변호사비나 이런 문제에 대해서도 김계리가 계몽 그 당한 그 김계리 씨가 뭐 윤석열 대통령이 뭐 지금 돈도 없고 현금 하나 없고 뭐 영치금도 없어요라고 모금을 한 것도 실제로 그 안에서 영치금 쓸 수 있는 게 하루 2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그리고 쓸 수 있는 품목도 다 초콜릿 과자밖에 안 돼요.
저 방.
하루 2만 원치 먹으면 그 혈당 급 스파이크 옵니다. 그래서 먹을 수도 없어요. 그럼 김계리 씨가 왜 영치금을 모집했냐? 이거는 변호사비 모집하기 위함입니다.
어.
왜냐하면 400만 원까지가 이제 한도인데 그 이상이 넘어가면 개인 계좌로 가요.
네네. 넘겨주죠.
예, 개인 계좌로 가서 윤석열이 변호사비로 쓸 수 있거나 이런 여유가 좀 생기거든요.
넘겨주죠.
그럼 왜 그렇게 했나? 부인은 도대체 뭐 하길래? 부인은 본인의 이런 여러 혐의들이 너무 많아서 지금 본인이 어떤 죄가 있는지 어떤 혐의가 있는지도 아직 파악도 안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럼 변호사비가 뭐 마구잡이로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럼 내 거하고도 바쁠 때 지금 이미 파면돼서 윤석열 앞으로 너 감옥에서 못 나오면 내가 너까지 신경 써야 되니?
그런 단계까지 왔다고 알고 있고요. 그래서 이 페북의 메시지는 결국은 윤석열의 이름을 빌렸지만 실제로 김건희가 나를 좀 살려주세요, 극우 여러분. 이 메시지로 보여지더라고요.
음. 근데 지금 소장님 말씀하시는 게 설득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일국의 대통령을 지낸 사람이 투옥 중인데 구속되어 있는데 SNS 메시지를 냈는데 그게 자기 메시지가 아니라 부인의 김건희의 메시지다라는 게 설득력이 있다면 정말 엉망진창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잖아요.
이 집안은. 네.
갑자기? 왜 뜬금없이? 근데 보니까는 8월 6일인가요?
음.
나와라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네.
얘기하라 한 다음에 바로 나온 건데 지금 보니까 보수 쪽이나 일각에서 무슨 얘기를 하냐면 김건희는 죄를 규명하기가 쉽지 않을 거다라는 얘기들이 계속 흘러나와요.
아닌데요?
아니 그 사람들이 얘기를 해요.
자기들끼리? 네네네.
그러니까 왜냐하면 고리가 없다. 그러니까 뭐 사건은 되게 많은데 이 사건과 김건희를 연결해서 진술할 만한 사람은 거의 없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러니까 김건희는 외부에 건재하게 있을 거다. 그러니까 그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김건희 외부에 건재해 있으니까 김건희를 중심으로 세팅을 하면 된다. 그러니까 지금은 누구만 살리면 되느냐? 김건희만 감옥에 안 가게 하면 된다. 이게 지금 다 생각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거기에는 누가 예를 들면 날아가느냐? 윤석열 너는 그냥 거기에 있어. 내가 알아서 할게. 라고 하는 분위기가 되는 것 같고 그런 흐름 자체가 지금 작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plan B라고 말씀드린 것 같고 그 작업들을 제 생각에도 아크로비스타에 남아있는 사람이 할 수밖에 없다.
네.
다른 사람이 이걸 뭐하러 해주겠습니까? 쓸데없이. 그리고 그렇다면 이 사람들은 뭘로 서로가 이렇게 공감대가 있을까? 제가 볼 때 서로의 범죄 혐의로 서로 엮여 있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들고 한 축은 돈으로 엮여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진짜 우리가 지금 한 편의 영화를 보고 있는 것 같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의 상황입니다.
음. 그것도 유치한 영화입니다. 그렇죠? 존버킴은 뭐예요? 이 사람 왜 갑자기 튀어나오죠?
아, 이 사람은 이제 성은 박씨입니다.
킴 존버인가 <laughs> 이러니까. 아, 박씨인데 존버 킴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이 불리어지는 이름 뭐 예를 들어 아이디가 이제 존버킴으로 불려지고 있고요.
네. 음. 네네.
원래 성은 박씨고요. 박모 씨, 44살 박모 씨고 이른바 코인에서 이제 시세 조작을 해서 큰 돈을 번 그런 사람이고요.
음.
국내 부동산, 그다음에 초고가 하이퍼 차, 뭐 저는 그러니까 고가 차량은 들었지만 초고가 하이퍼 차량이라는 얘기는 처음 들어봤는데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얼마쯤 되면 초고가입니까?
차를 막 13대인가 있는데 그게 소위 말하면 영화에 나오는 무슨 차나 아니면 예, 그리고 저는 저런 차를 우리 아들 장난감에 저는 저런 차를 봤거든요.
네. 아, 지금 화면에 나오는 저런 거군요. 그러니까.
근데 실제로 저런 차가 존재한지도 이번에 처음 봤습니다.
아, 왼쪽에 있는 저 모자 쓰고 마스크 쓴 사람이 존버킴인데 자기 자동차를 저런 식으로, 아, 보라고.
저 사람이 존버킴이에요. 예, 저 사람이 저러면서 이제 SNS에 이제 올려서 이제 본인의 돈 자랑한 거죠.
네. 근데 코인 조작을 했으면은 피해자들이 상당할 텐데요. 나쁜 사람이네요.
나쁜 사람이죠.
네.
사기꾼이죠. 어떻게 보면 사기꾼. 그래서 scam 코인이라 그래가지고 사기 가상화폐로 실제로 큰 돈을 벌고 범죄 그 혐의를 받고 있고 실제로 구속도 된 사람입니다.
네. 이 사람하고 김건희는 또 뭐예요? 김건희가 코인 조작까지 가나요?
그러니까 제가 김건희 씨가 어디까지 영향을 미쳤는지 제가 이걸 보고 이제 뜨악을 했는데 이 사람이 또 신기한 게 이제 코인 통해서 약 2,600억 가량의 수익을 거뒀어요. 이 중에 범죄 수익만 860억 정도 되거든요.
네.
근데 그 외에 나머지 이제 일반 투자자들의 손해이겠죠. 그러니까 굉장히 큰 아주 아주 나쁜 범죄고 미국 같은 경우라면 자본시장에서 아주 극악무도한 범죄이기 때문에 걸리면 평생 감옥에 살아야 되는 그런 범죄인데요.
뭐 2,500년 감옥에 살 범죄. 네, 네.
일단 이 사람이 걸려가지고 이제 구속이 한번 됐습니다.
어.
근데 희한한 이유로 한 한 달 있다가 석방이 돼요. 그리고 또 나오자마자 반성하지 않고 또 사기를 또 칩니다. 코인 또 만들어가지고요.
네.
그래서 또 수익을 얻어요. 그 다음에 또 걸립니다.
어.
그런데 나 아주 밀항을 해요. 밀항을 걸렸다가 또 잡혀 들어와요. 그리고 또 구속이 돼요. 그 다음에 보석이 나옵니다. 이 과정이 지금 계속 반복돼요. 그런데 이 과정에서 이해가 하나도 안 되지 않습니까?
하나하나가 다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인데요. 네.
이 과정에 김건희 씨와 모종의 무슨 관계가 있는 거 아니냐라고 여기까지는 의혹인데 특검팀에서 실제로 이 부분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의혹은 존버킴이 김건희에게 상당한 정도의 뇌물 비슷한 거, 뭐 6천만 원짜리 다이아를 넘어서는 상당한 걸 바치고 그것 때문에 형사사법 진행되는 데서 서비스를 쫙 받았다라는 의혹.
네.
일단 가능성은 어느 정도 될까요?
이걸 잘 모르겠어요. 이거는 왜냐하면 이제 이게
예. 아니 그러고도 남을 사람들인가요? 등장인물들을 보면 또 알 수 있으니까 실체적 진실은 우리가 잘 몰라도.
아까 이제 이게 나왔던 게 이제 이게 뭐죠?
네.
뭐 퀸비 코인이라는 게 나오잖아요.
네네.
스캠 코인.
예, 퀸비라는 이름의 코인인데 이제 이게 이제 욘사마 코인이라 그래가지고 엄청나게 예를 들면 이거 가지고 사기쳐가지고 근데 요게 이제 건진법사 수사 과정에서 이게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뭔가 관계가 있는가라고 얘기했는데 저는 만약에 코인이 나온다면 결합할 수 있는 게 뭐냐?
예, 예.
제가 볼 때는 돈 세탁이 가능성이 더 큰 거죠.
그렇죠.
네.
코인은 돈 세탁이랑 연관될 수 있다. 그러면 소위 이 사람이 연관됐다고 얘기한다면 말씀하신 것처럼 뭐 본인이 계속 예를 들면 수사받고 구속당하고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사법적으로 뭔가 고리를 통해서 풀려고 하는 뇌물일 수도 있겠습니다만 뇌물만 가지고 이게 됐을까? 적어도 그러면 본인, 그러니까 이 부분과 관련해서 뇌물 이상의 훨씬 더 많은 부분에 대한 이익을 얻었을 때, 그러니까 김건희가 굳이 이 사람을 만약에 이 연관이 있다면 이렇게까지 풀어줘야 될 하등의 이유는 없는 거잖아요.
네네.
뇌물 하나 때문에 그러지 않을 거란 말이에요. 전 그렇다면 이건 결합된다면 아마 코인과 돈 세탁 과정과 결부되어 있는 과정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
어, 이게 뭐 그러니까 김건희는 마약에 코인 범죄에 주가 조작에 그러니까 저 뭐야 돈 되는 건 다 건드렸다라고 생각할 정도네요.
만약 된다면. 네.
그러니까 뭐 불법은
아, 그동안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물론이거든요. 네.
예.
김상민이라는 고리.